자니? 뭐? 벌써 아침 여덟 시인데 잔다고? 알람이 울릴 거야. 제인, 일어나. 엄마, 왜 이렇게 소리 지르세요? 알겠어. 스스로 일어나기 싫다면 강제로 쫓아내야지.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생겼어. 지금 갈게, 따라. 씻고 싶지 않으면 물을 처리할 거야. 찬물은 해를 끼치지 않을 거니까. 자, 이렇게 말이야. 엄마, 뭐 하세요? 가장 좋아하는 소녀의 생일에 깨워주는 거지. 생일 축하한단다, 내 사랑. 물론 난 선물을 준비했어. 짐을 풀고 행복을 보고 싶구나. 이걸 주시는 거예요? 웃는 법을 배우는 방법? 어, 감사해요, 엄마. 하지만 이게 더 좋아요. 컵케이크. 지금 소원을 빌고 날려버릴게요. 아주 감사해요, 엄마. 아침부터 준비했으니 얼른 먹으렴. 미스 피비, 일어나세요. 지금 정말 멋진 날이에요. 정말 굉장히 푹 주무시고 계시군. 미스 피비, 안녕하세요. 멋진 세계에서 눈을 뜨세요. 안녕하세요, 킴. 완벽한 아침을 맞을 준비가 되셨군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골드 패치. 잠이 달아나도록 눈에 붙여주자. 오, 기억하시나요? 오, 정말 기억하시는군요. 당연하죠. 오늘은 생일이시잖아요. 생일 축하드려요, 미스 피비. 여기 생일 케이크예요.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보세요. 음, 너무 끔찍해. 다른 거 있을까? 아니면 선물 있어? 오이, 황금 가방은 분명 내 거야.
Thank you very much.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Oh.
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지.
Hmm.
여기 새로운 핸드폰이 있어? 그리고 새 카메라의 포장을 풀고 평가해보자. 멋진 사진을 게시하고 싶어. 그렇다면 아주 좋아. 뭐 그래, 이제 피곤해. 킴, 나가도 돼. 딸아, 너 어디 있니? 왜 이렇게 오랫동안 하는 거니? 우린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서 빨리 하렴. 맞아. 엄마가 너에게 말했잖아. 너 어디 가는 거니? 자, 학교에 무엇을 입을지 선택해야 해. 엄청나게 선택의 폭이 넓어. 하나뿐이지만 엄청 아름다워. 옷을 입자. 아주 좋아. 오늘은 날 모두가 칭찬할 거야. 뭐, 얼룩이 져버렸네. 이대로는 학교에 갈 수 없어. 그렇다면 나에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지금 틱톡에서 찾은 라이프 핵 하나를 여러분과 공유할게요. 멋진 잡지와 풀, 붓이 필요해. 브러쉬에 접착제를 바르고 절단 부분 위에 펴발라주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붙여. 아주 좋아. 그리고 흰색으로 뿌려야 해.
자, 이렇게 멋지고 패셔너블한 청바지로 변했어. 만세. 자, 자, 오늘 여왕은 무엇을 입을까? 거울이 나에게 말을 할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까워. 자, 어떤 걸 고를까? 아주 정확히 알려줄 거야. 너무 적어. 비행기를 타고 밀라노로 가서 옷장을 새로 고쳐야겠어. 너무 낡았고. 킴! 나 도움이 필요해. 미스 피비, 무슨 일이죠? 오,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레드입니다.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릴게요. 요즘 유행하는 옷을 빨리 사기 위해 프랑스로 날아갈게요. 여기요. 고마워, 킴. 다음번엔 좀 더 빠르게 다녀와야 해. 자, 이제 자유야. 이제 옷을 차려입자. 아주 좋아. 핸드백은 무조건 챙기고. 난 정말 완벽해졌어. 또 좋아하는 학교야. 오늘은 늦지 않았어. 모두 안녕. 아마도 괴상한 사람이 말을 걸고 있는 건가? 멋진 핑크 자동차야. 신형인가? 어서 오세요. 학교에 도착했어요. 피비씨가 비싼 신발을 더럽히지 않도록 입구에 핑크 카펫을 깔아야 해요. 아주 좋아요. 자, 나오셔도 돼요. 음, 드디어. 헤이, 모두들 안녕. 난 피비야. 새로운 학생이지. 나만큼 부자가 있기를 바래, 여기도. 오, 그녀는 정말 멋져 보여. 모두 깨끗하군요. 미스 피비가 오셨어요. 수업을 시작해볼까? 미스 피비를 만나보고 싶어 하셔. 내가 도와줄게. 자, 들어가자. 메일함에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아마 기억하기 힘들 거예요. 아, 아주 좋아. 여기 정말 예쁜 것들이 많구나. 난 무엇이 필요할까? 어, 그렇지. 여기 내가 좋아하는 가방이야. 노트를 거기에 넣자. 너무 힘들어. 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벽에 부딪혔나? 어, 이건 벽이 아니잖아. 너 누구야? 안녕, 바보야. 너무 멋져. 피비는 나와 함께 인사를 했어. 빨리 교과서를 다 모아서 상자에 넣어야 해. 교과서를 챙겨줄 사람이 있다는 건 참 멋진 일이야. 여기 담긴 상자 전체가 있어. 오래된 쿠키가 있네. 아주 멋져. 맛있어.
What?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오, 그렇지. 오, 그래. 리모델링 후에도 벽지 한 장과 내가 좋아하는 몇 가지 물건이 남아있어. 이제 문에 있는 모든 것을 풀로 붙여서 멋지게 만들어 볼 거야. 너무 귀여워. 마음에 들어. 분명 내가 좋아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 있어. 아주 굉장해.
Wow!
오, 벌써 수업에 가야 할 시간이야. 아마 엄마에게 전화하실 거야, 선생님이. 친구들, 칠판에 있는 수학 문제를 풀어보세요. 아주 어렵지 않아요.
Thank you.
지금 풀어볼까? 집에서 테스트를 준비하기 위해 연습했지. 숫자만 적으면 돼. 에이, 연필이 망가져버렸네. 하지만 나에게 하나가 더 있어. 엄청 어쩌면 서류 가방 안에 있을지도. 뭐 없네? 최소한 사탕은 있겠지. 어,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든 사탕을 물감과 함께 수채화에 담을 수 있고 약간의 물을 추가하면 수학 시험 시간에 사용할 수 있는 맛있는 페인트가 만들어질 거야. 아주 멋져. 아주 완벽해. 엄마가 나의 것을 만족하실 거야. 음, 나에겐 그렇게 장밋빛은 아니야. 난 수학을 전혀 공부하지 않았다고. 왜 필요한 거야? 벼락치기 강사에게 대신해서 결정해달라고 해야겠다. 아니, 아니면 돈을 주면? 돈? 아니. 뭐 괜찮아. 그럼 많이 주면?
Oh my God.
많이? 그렇다면 내가 풀어줄게. 여기 나의 것을 받아. 자, 자, 다 풀었니? 이제 걷어갈 시간이야. 난 시간이 조금 남았지만 어쩔 수 없어. 결과가 어떨까? 선생님이 이미 확인을 하셨어. 만세, 난 만점이야. 자, 난 어떨까? 난 뭐? 모두 틀렸어? 게다가 마이너스? 너 이거 정확하게 풀었어야지. 하하, 속였어. 만세, 쉬는 시간이야. 이제 무언가 먹을 수 있겠다. 킴! 나에게 교과서를 좀 치워줘. 고마워. 그리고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도록 식탁을 차려줘. 음, 이게 뭐야, 생선? 끔찍해. 자, 메뉴를 바꿔줘. 이건 버려버려. 오늘은 배가 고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 무엇일까? 음, 난 피자를 좋아해. 넌 뭐야? 어머니는 날 위해 도시락을 싸주셨어. 그녀는 달콤한 메모도 남겨서 날 사랑한다는 걸 알 수 있지. 음, 굉장히 귀여워 보여. 고양이 샌드위치 너무 귀여워 보여. 부모님은 항상 일을 하시는데 제인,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있어. 우리 바꿔 먹을까? 아주 좋은 생각이야. 오, 굉장히 맛있는 피자야. 이 장소에는 확실히 파티가 필요하지. 제인, 비키지 말고 우리랑 같이 놀자.
Well, thank you very much.
이보다 더 멋진 파티에 가본 적이 없어. 어, 내 드레스가 망가졌어. 누가 밀었니? 왜 웃어? 방금 칵테일을 마셨다고. 엄마야? 정말 부끄러운 일이야. 난 나갈래. 돈 때문이라도 나와 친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야. 피비, 괜찮아? 기분이 별로 안 좋은가 봐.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가 스웨터를 빌려줄까? 자, 여기 뜨개질을 할머니가 해주셨거든. 자, 멋진 드레스가 생겼지. 나 이제 다시 돌아왔어. 한번 놀아볼까? 고마워. 제인, 함께 춤을 추자.
벌써 배달하셨나요? 오, 제발 먹지만 마세요. 겁쟁이. 정리를 해볼까, 상자를?
그래, 집을 칠하기 시작해보자. 난 혼자서 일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 싱, 어서 나에게 와. 너보다 더 집을 잘 칠할 사람은 없어. 아주 굉장할 거야. 뼈는 추가 장식으로 완벽해. 내가 좋아하는 거야. 하지만 아직 다가 아니지. 내 거미 친구는 집을 더욱 불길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집안을 뛰어다니고 거미줄을 칠 거야. 그리고 인형들을 지붕에 잘 올려줄게. 내 외관과 딱 맞는 것 같아. 난 누굴 기다리는 거야? 시작해. 응, 시작해볼게.
난 분명 도움이 필요할 거야. 지하 친구들이 페인트 칠을 도와줄 거야. 그들이 오고 있어. 좀비 대재앙이 시작될 수 있으니 조심해. 농담이야, 내 친구들이야. 이건 나의 진정한 친구들이지. 그들은 단지 집을 칠하러 왔어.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예를 들면 벽에 손도장을 찍는 거야. 굉장하지? 정말 멋져. 아주 굉장해. 뚜껑은 누가 장식할 거야? 지금 작업을 시작할게. 이걸 긁어내고 뚜껑을 어떻게 결정할지 정하자. 잔디를 아주 좋은 생각이야. 녹색 음영은 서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지. 간판이 너무 예쁘게 나왔어. 친구들, 실망하지 마. 지하로 돌아갈 수 있어. 너희 없이 남은 것을 해낼게. 아주 고마워. 이 집은 정확히 너무 으스스해. 조금 부족한 것을 다시 해볼까? 창문을 판자로 덮고 이끼와 기타풀을 여기저기 뿌리고 굴뚝에 이끼 낀 조약돌을 붙이는 것도 멋질 거야. 일부 버섯도 해롭지 않을 거야. 진짜 좀비처럼 느끼도록 모든 것을 해야 해.
그리고 조금 맛있는 슬라임도 나쁘지 않을 거야. 아주 예뻐 보여.
음, 모든 사람을 추적할 수 있는 도어 잠금 장치를 설정해야 해. 그리고 지붕 주변의 뼈대 손잡이가 멋져 보일 거야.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너희도 모두 준비되었지? 색칠조차 시작 못했어. 이제 할 시간이야. 일반 페인트 대신 혈액을 사용할 거야. 집 전체 표면을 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장치도 있지. 짜잔! 이미 준비되었어. 다음 단계는 박쥐로 벽을 장식할 거야. 친구들아, 준비되었어? 아주 좋아. 지금 고딕 장식에 랜턴 두 개를 걸고 지붕에 울타리 두 개를 세울게. 내 집은 정말 드라큘라 성처럼 보여. 아주 멋지지? 이런 이런, 너무 어색한걸. 급히 다른 우편함이 필요해. 내 친구 머리 중 하나가 이 일을 아주 잘할 거야. 이제 파헤쳐보기만 하면 돼. 여기 있다. 조금만 기다려. 메일을 받게 될 거야.
싱, 나에게 얼른 와. 지금 지역을 아름답게 만들 거야. 부스부터 시작해보자. 우리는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 지금 모두 하나로 묶어야 해. 싱은 자신만의 작은 집을 갖게 될 거야. 다음으로 아름다운 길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크기의 돌이 필요해. 이 돌이랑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 다음으로 호박을 사용해볼게. 집 주변에 배치해보자. 울타리 너머로 검은 그물을 던져줄게. 거미를 얹으면 진짜 거미줄처럼 될 거야. 아름다운 죽은 장미도 우리 마당에서 자랄 거야. 샤드를 사서함으로 사용할 거야. 턱은 나에게 오는 모든 편지를 담아줄 거고.
이제 나야. 오, 안 돼, 태양이. 벌써 안 돼, 슈. 이런 표시는 내 영역의 주요 장식이 될 거야. 모두가 좋아하는 조각이 따라올 거야. 피만 마무리하면 멋진 피라미드 형태로 정리할 수 있지. 모두가 머리 모양의 우편함을 만들기로 결정했어. 너무 지루해. 빨간 관은 완전히 다른 것이지. 내가 좋아하는 배트를 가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기 이 편지요. 왜 으르렁거리세요? 전 제 일을 할 뿐이에요.
오, 전에 어깨에 잘린 손을 본 적이 없는데. 여기 편지요. 작은 해골에게 넣어줄게요. 공격적일 필요는 없잖아요. 너무 끔찍해. 누가 머리를 우편함으로 사용하니? 이런 건 편지가 왔어요. 너무 싫어. 아, 씹혔어. 드디어 그가 갔어. 아, 또 햇빛이야. 난 집에 갈 시간이야. 이곳에서는 어떤 태양도 나에게 닿을 수 없어. 그나저나 이것이 내부를 장식해주는 좋은 것이야. 먼저 색상을 지정해야 해. 햇빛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빨간 커튼을 걸어줄 거야. 가장 친한 친구인 박쥐와 함께 화환을 사용할 거야. 너무 빛나. 아직 끝이 아니야. 내 방 곳곳에 다양한 종류의 박쥐가 걸려있지. 아주 좋은 레드카펫도 괜찮을 거야. 그리고 난 거울을 좋아하지. 거울을 보면 바로 나의 초자연적인 본성이 생각나. 아주 멋져. 거울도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야. 아주 잘생겼지. 그리고 난 작고 귀여운 관에서 잠을 잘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봉제 인형을 근처에 놓고 촛불을 켤 거야. 아주 완벽한 방이라고. 테이블 없이 어디 가는 거야? 그 위에 퐁듀도 있을 거야. 이제 더러운 초콜릿이 아닌 가장 좋아하는 피로 채워줄 거야. 분수처럼 끝없이 흐르게 해줘. 아주 감탄적이야. 아주 굉장해. 이제 피 한 잔으로 리노베이션 완료를 축하할 시간이야. 자, 건배. 집 내부는 어떻게 꾸밀 거니? 먼저 좀비 바이러스 캡슐이 필요할 때야. 그건 벽에 알맞은 색상을 더해줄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보드로 바닥을 깔아줄게. 바닥에도 보드를 뿌려줘야 해. 이것과 함께하면 편안해질 거거든. 그리고 이끼와 파리도 아프지 않겠지. 이렇게 버섯도 말이야. 마인크래프트의 땅 블록이 내 인테리어에 얼마나 멋진지 알겠지? 이것 좀 봐. 굉장해. 티비도 놓고 사랑하는 사람을 존경하기 위해 근처에 사진을 걸어놓을 거야. 그리고 인형과 조약돌도 추가해줘야 해. 자, 덩굴도 괜찮을 것 같아. 벽이 매우 멋져 보이는걸. 여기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거야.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채널을 볼 거야.
끝이야? 나 빼고. 집을 장식해야겠어. 벽칠하는 것부터 시작할게. 방독면으로 몸을 보호해야 해.
준비됐어? 다음으로 검정색 카펫과 캐비넷이 있는 검정색 테이블이 사용될 거야. 방 구석에 놓을게. 다음으로 테이블과 의자 위에 놓을 검은색 천이 필요해.
Okay.
여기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타자기를 놓을 거야. 나는 여가 시간에 이야기 쓰는 것을 좋아하니까.
Huh.
검정색 장미, 다양한 해골과 뼈, 양초와 파편이 모든 것이 내 인테리어에 모, 매우 멋진 도움이 될 거야. 이제 남은 건 옷장을 채우는 것뿐이야. 내 능력이 이것에 도움이 될 거야.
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흑곰과 전갈이 그려진 그림도 우리 집에 꼭 자리를 잡아야 해. 해골 몇 개만 더 있어도 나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거야. 조는 위층에 있을 거고 이건 내 거미 친구야. 안녕. 뼈가 너무 많을 순 없어. 창문도 좀 꾸며보는 게 좋겠어. 그 옆에 거대한 조각을 걸어둘 거거든. 이제 너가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어? 자, 준비되었어?
아주 다 준비되었어.
모두들 안녕. 내 집을 평가해줘.
너는 내 것을 평가할 필요가 없어. 내가 제일 멋지다는 걸 알고 있거든.